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하나님이십니까? 현재의 하나님이십니까? 미래의 하나님이십니까? 제가 가끔 이 시제에 관한 이야기를 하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은 과거의 분이라고 고백한다면 그것은 비극이죠. 현재가 없이 과거에만 하나님이었다. 지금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굉장히 비극적인 것이죠. 뭐 옛날 얘기 하신 분들이 간혹 있잖아요. 뭐 옛날에 뭐, 뭐 예수를 잘 믿었었다. 교회 잘 나갔다. 뭐 미션 스쿨에 다녔다. 뭐 우리 집안이 뭐 굉장히 크리스찬 집안이다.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이다. 그런데 지금은 아닌 그런 경우라면 그냥 추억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만 있고 현재가 없다면 그것은 미래로 연결되지도 않을 그런 상황이라면 굉장히 비극적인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과거는 없어요. 과거에 예수를 믿지도 않았고 과거에 좀 세상적이고 좀 과거에는 이렇게 어, 신앙적인 것과 무관했지만 지금 예수를 잘 믿으면 그건 아주 좋은 거죠. 과거에 아무리 좋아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 잘 믿으면 과거가 어, 형편없었다 할지라도 지금 중요하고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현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현재가 잘 된 사람은 미래까지 나아가고 그 미래에 그 하나님이 이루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면 그것처럼 좋은 것은 없죠. 어떤 사람은 과거도 없고 현재도 아니고 이제 미래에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지금 예수를 믿지 않지만 앞으로 믿을 계획입니다. 근데 이제 믿을 계획이 실제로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는 거죠. 예? 제 친구 중에도 보면은 옛날부터 교회 다닐 거라 그러고 예수 믿겠다 그러고 몇십 년이 갔는데도 <laughs> 전혀 그것과는 거리가 먼 친구가 있어요. 나는 기대치만 있는 거죠. 그것도 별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 시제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사실은 구원에 대한 설명할 때도 시제와 연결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어느 성경을 보도, 보아도 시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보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러죠. 그때. 이 그때라는 말도 어, 시제죠. 그때. 그러니까 이 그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미래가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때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일 절 그 뒤에 문맥을 보면 그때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족소, 족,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그러죠. 여기 보면 되리라 또 되고 하는 것은 미래형이잖아요. 하지만 이 미래형은 무엇을 전제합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그, 그들은 내 백성이 아니냐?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어, 현재도 그렇지만 그렇게 되리라 하는 말씀은 지금 현재 뭔가 있다는 얘기죠. 뭔가. 뭔가. 그러니까 어, 뭔가 있으니까 미래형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 현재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거죠. 고통. 그러니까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런 고통의 시간에는 하나님이 자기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죠. 왜? 자기 안에 매몰되어 있고 탈선의 길을 가고 있고 그런 가운데 심판 아래 있으니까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몽둥이를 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몽둥이를 든 그 기간 동안에는 뭔가 좀 하나님과 백성의 연결고리가 없는 것처럼 생각되고 인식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이 아닌 건 아니죠. 그렇게 느낄 뿐이죠. 그런데 그렇게 느끼는 그 백성들의 어떤 현실적인 그런 것들을 어, 어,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어, 인간의 입장을 잘 모르시는 게 아니고 인간의 그 어떤 느끼는 감정 그런 분위기를 너무너무 잘 아세요. 그러니까 그 감정을 전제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그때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지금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너희가 어, 그런 인식을 별로 못할 거야 라는 그 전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사 절, 오 절, 육 절을 보면 굉장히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시죠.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듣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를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라 하리라. 여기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뭐예요? 다시, 다시.
그러니까 다시라는 것은 회복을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지금은 그렇지만 다시 일어날 것이다. 다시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라는 것은 어, 미래를 향한 그런 긍정적인 멘트죠. 그렇지만 다시라는 그 이야기는 지금 현재에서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거잖아요. 희망을 주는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어렵지만 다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그 미래의 회복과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언제요? 지금이요. 현재. 그러니까 어, 다시 정리를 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현재는 굉장히 고달프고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너희가 이런 고통을 당하지만 미래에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현재로 와서 너희는 기뻐하고 찬양하고 그러라 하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현재 기뻐하고 찬양하라는 말씀은 어, 현재가 중요하면서 그 현재는 무엇을 바라보며 현재를 긍정적으로 이끌어 가느냐, 희망이 있다는 거, 소망이 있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좋게 다시 일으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너희는 지금은 좀 고달프지만 이 고달픔을 잘 견뎌 하는 것이죠. 견뎌. 그러니까 하나님은 잘 견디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들은 견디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견디는 건 no thanks, no thanks. 그러니까 견디지 말고 지금 좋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좋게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사실은 지금 좋게 해주는 경우보다는 주님께서 자꾸 견디라고 말씀하세요. 견디라고. 견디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견디는 가운데 내가 분명하고 내 약속은 분명하니까 그때를 바라보며 지금 찬양하고 외치고 뭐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대체적인 말씀의 그 성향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배운 것은 그렇게 배우지 않을 때가 많아. 대부분 설교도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예? 그때를 바라고 뭐 지금 견뎌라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오. 만들어 주십시오. 그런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죠.
그러면서 자꾸 하나님의 관계를 늘 자기 중심에서 내 환경이 좋냐 좋지 않느냐 가지고 항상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그 기준에서 살펴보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엉뚱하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완전히 기복신앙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사실은 오랜 세월 동안 믿어도 잘못 믿은 거죠. 잘못 믿은 거죠. 왜? 하나님에 완전히 소속돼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 내가 기준이고. 그리고 그냥 하나님은 거기에 맞춰서 그냥 나 따라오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고. 그런 것이 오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성향의 그런 신앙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잘 모르니까 지금 하나님은 아주 비밀스럽게 이 말씀을 기록하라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그때 하실 거라는 미래형으로 하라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겪고 있는 그 아픔과 징계, 그거를 잘 견디라는 이야기입니다. 견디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아플 때는 아파야 돼요. 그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나라 사계절이 분명하니까 겨울에는 추운 맛이 있어야 되고 여름에는 더운 맛이 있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을 하는데, 사실 그런 말하면 더울 때 그냥 짜증나고 뭐 불쾌지수가 높다 그 실감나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런 견딤 속에서 또 뭔가를 느끼는 어떤 인생의 어떤 부분을 어르신분들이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견디는 것, 견디는 것. 근데 견디는 그 기간이 어떤 경우는 평생 갈 수 있는 것도 있죠. 그러나 그런 것들을 견디는 것. 근데 견딜 수 있는 그 힘이 뭐냐? 힘이 뭐냐? 그 힘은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지금 기뻐하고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형벌이 너무 과해서 힘들지만 그것은 반드시 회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형벌을 면할 수 있게 만드신다. 그런 형벌을 주는 이유는 내가 미워서가 아니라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나은 내일의 그런 길을 인도하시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지만 너를 위해서 몽둥이를 주셨다. 그러니까 몽둥이를 잘 인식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이해하는 것이다.
근데 몽둥이는 싫어하는 거죠. 그럼 몽둥이를 싫어하면 내가 잘못을 안 하면 되죠. 네? 잘하면 되고. 근데 그렇게 잘하는 인간이 있겠어요? 저부터도. 그러니까 내가 늘 잘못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몽둥이는 절대 안 되고 항상 좋은 것으로만 하시고 그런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거는 좀 미안하지만 왜? 그러면 너는 평생 그 길로 갈 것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몽둥이를 두는 거야. 하지만 몽둥이를 둘 때에 그냥 아픔을 잘 견디면서 그것은 벗어날 수 있는 길까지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사랑하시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저희 부모님들이 이렇게 때리면서도 막 마음이 아프니까 또 다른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 어떤 분은 그냥 애를 때리고 또 자기 손을 막 때려. 저, 저 옛날 그 기억이 나요. 과외 선생님이 있었는데 애를 때리면 본인이 이렇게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때리고 나서 자기 손을 막 때려. 그 왜 그래요? <laughs> 때리고 싫은데 너희를 위해서 내가 아픔을 감수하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참 하나님의 마음도 그런 마음을 오늘 말씀에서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 그 사랑을 언제 느껴야 되느냐? 하나님이 잘해 주실 때도 느껴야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몽둥이를 주실 때 그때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느끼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더욱더 아주 가깝게 사랑으로 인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